오랜만에 우리 대학교의 성도님들을 오프라인에서 몇 분 그리고 온라인으로 뵙습니다. 계속 온라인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실제로 만날 기회가 적고 또 카메라와 모니터만 보다 보니 가상현실에 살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전히 맹위를 떨치는 상황이지만 모두 건강하시고 또 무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많은 일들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다 보니 사람이 모이는 곳에 가본 기억이 흐릿해집니다. 악수를 해본 지도 오래돼서 악수를 하려니까 낯설더라고요. 어제 우리 수양의 강사로 오신 이정배 교수님께서 손을 내미시는데 주먹을 내밀어야 되는지 보재기를 내밀어야 되는지 고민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또 친밀함을 드러내는 포옹 그리고 허그는 옛날 고전 인사법이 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언제 해봤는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성만찬은 어떤가요? 성만찬을 해본 지 오래돼서 이 빵과 잔을 나누는 일도 옛날 옛적 일이 돼버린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살과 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성찬식을 자주 갖지 않는 개신교에서는 성찬식에 관한 구절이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성서 정가를 따라서 설교할 때도 보통 지금 8월 한 3주 정도를 우리가 성찬식에 관한 설교를 하게 돼 있는데요. 목회자들도 오늘 복음서 본문을 피해서 구약성서나 아니면 바울서신을 선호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찬에 관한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늘 단도직입적으로 전하는 말씀도 우리를 좀 당혹스럽게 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그 빵은 당신의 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의문을 갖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에게 자기 살을 먹으라고 줄 수 있을까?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로마인들이 갖고 있던 기독교인들에 대한 오해도 중첩이 됩니다. 로마인들은 그리스도교인들을 식인 종교인으로 간주했기 때문이죠.
살을 상징하는 빵을 먹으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 구절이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또 다른 부담도 본문은 우리에게 짊어지웁니다. 예수님의 대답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예수님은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 고 이렇게 선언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생명을 얻을 수 없다고 예수님이 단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식인에 대한 오해와 함께 우리에게 많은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성찬식에 참여하지 않으면 생명을 얻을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가톨릭 교인들보다도 개신교인들에게는 더 부담이 되죠. 우리는 주로 말씀, 선포되는 말씀에 익숙해 있는데 성찬에 대한 아주 강조가 여기서 너무나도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이 성만찬에 대한 이 강조는 우리에게 부담이 되기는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어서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담이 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할 신앙의 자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2000여 년이 지나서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만 당혹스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도 이 말씀은 정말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다음 단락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리들에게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어지는 66절에 보면 이때부터 혹은 이 때문에 제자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동안 무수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는데 이 말씀 후에 무리 중 많은 사람이 떠나갔다는 겁니다. 그만큼 오늘 본문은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내용이었다는 걸 방증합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도발적인 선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그 빵을 먹으면 생명을 얻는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소중하게 기억되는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은 잘 아시듯이 만나입니다. 만나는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서 40년을 지낼 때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만나 그 이상의 음식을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기적적으로 그들이 광야에서 생존할 수 있도록 제공된 일용할 양식이기도 했고, 다른 존재가 아닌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만나보다도 더 나은 빵으로 당신을 소개하십니다. 그 빵을 얻으면 생명을 얻을 것이고, 그 생명이 영원한 생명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선포입니다. 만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보다 나은 것을 생각할 수 없는데, 그 나은 것이 생명을 주는 빵이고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소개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서 유대인들에게 더 당혹스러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는 표현에서 특별히 피를 마시는 것이 율법 음식 규례의 근본적인 금기 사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구약성서에서 피는 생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절대 마셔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무도 거리낌 없이 당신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구절은 유대인들이 웬만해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도발적이고 도전적인 선언이며 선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들은 떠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도발적인 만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이 기독교 신앙에서 핵심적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리고 기독교의 토대는 말의 성찬이 아니라 몸과 피의 성찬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많은 이들이 떠나가는 것을 감수하고서도 이 성만찬을 선포하셨습니다. 성만찬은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겁니다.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성만찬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식사했던 것만을 기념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할 때마다 그 마지막 식사를 언급합니다. 그러나 그 핵심은 마지막 식사의 반복이 아닙니다. 그 빵과 잔은 고린도전서 11장 26절이 알려주듯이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만찬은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며 그리스도의 삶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단순히 기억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생명의 빵으로 살과 피를 주신다는 것은 자신을 우리를 위해 주시는 것이고 세상의 생명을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세상의 생명을 위한 십자가의 희생을 그 빵과 잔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하고 기념하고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성 어거스틴은 이 구절을 두고 이렇게 주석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 먹으십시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몸으로 여러분들은 이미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피를 받아 마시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없도록 여러분을 서로 결속시켜주는 것을 드십시오. 성 어거스틴은 성만찬에 참여함으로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갈등을 넘어서서 하나가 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만찬에 참여함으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하나가 되기로 다짐하고 그 빵과 잔을 먹고 마시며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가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면서 욕망의 덩어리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특정 이익을 위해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종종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을 얘기합니다. 혹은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일을 얘기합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 쉽지 않지만 거기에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성만찬은 우리가 예수님을 먹고 마시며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슈라터라는 신학자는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우리가 그의 살과 피를 대해야 할 태도는 그냥 씹고 삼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의 십자가에 달리신 몸과 쏟으신 피에 우리 생명의 근거를 발견하며 우리가 우리의 신앙과 소망을 바로 그 몸과 피에 두고 거기에서 우리의 사고와 의지를 끌어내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생명의 근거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그곳에 몸과 피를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어야 하며 우리의 삶의 의미, 삶의 목적, 삶의 의지를 바로 거기에서 발견하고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래서 그리스도로부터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고 진행되고 완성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의미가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얘기한 바와 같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생명의 빵으로 오신 그리스도는 내 안에 당신이 살도록 우리에게 아낌없이 그의 살과 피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추상적이고 몸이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 땅에 오셨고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을 들으시고 치료하시고 함께 생활하셨으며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육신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은 이 성만찬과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인간이 되셔서 인간들을 위해서 빵과 잔이 되시고 우리를 그 지체로 부르시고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육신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만 의미가 있고 우리 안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이 말로 하는 믿음이나 지적인 동의나 이성적인 설득의 문제라면 쉽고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다소 부담스러울 정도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한다고 강조를 합니다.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 전체, 우리의 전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삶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만찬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입술의 고백 이상을 요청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입술의 고백으로 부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헌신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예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듯이 생명의 빵을 먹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한국교회는 생명의 빵을 먹고 있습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에 온전히 참여하고 있습니까? 많이 들으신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통계를 보고 충격을 받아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4월에 갤럽이 조사한 한국인의 종교 1984-2021이 있습니다. 1984년부터 2021년까지 한국인의 종교에 대한 조사입니다. 2014년에는 한국의 종교가 사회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견해가 38% 정도였습니다. 3명 중 1명 정도죠. 근데 2021년에는 62%가 한국의 종교가 사회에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3명 중 2명은 종교가 무익하다는 거죠.
이게 종교에 대한 비종교인들의 평가입니다. 8년 만에 종교에 대한 부정평가가 거의 2배가 됐는데, 제게 마음이 아픈 것은 다른 통계였습니다. 뭐냐면 개신교인들의 80%가 사회에 도움을 주고 있다고 평가했는데, 비종교인들의 82%는 종교의 사회적 기여가 없다고 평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정반대인 거죠. 개신교인들은 자칭 선한 사마리안으로 자기를 규정하고 사회에 엄청 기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80%니까 10명 중 8명이 우리는 사회에 잘 기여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비종교인들의 10명 중 8명 이상이 개신교인들을 포함한 종교인들을 자기 만족에 빠진 바리새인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불균형 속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은 어떤 객관화된 시각이 아니라 과장된 자아인식에 빠져 있는 거고, 그리고 비종교인들은 아주 준엄하게 종교인들을 평가하고 있죠. 이런 상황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자기를 비워서 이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 동참해야 되는데, 기독교를 포함한 다른 종교야말로 인간의 욕망을 무한 긍정하고 있다라고 일갈하는 그런 학자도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실을 보면 우리 한국 기독교회는 이 중세 종교개혁급의 정말 급진적인 변혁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이후로 우리 사회 현상을 보면 이 탐욕에 포박된 느낌을 받습니다. 탐욕 포수기, 우리 바벨론 포수기처럼 탐욕 포수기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벼락거지라는 말에 흔들리고 영끌이라는 말에 조바심을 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핑계 삼아서 선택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정과 편리를 위해서는 거리를 두고 욕망과 쾌락을 위해서는 거리를 두지 않습니다. 뉴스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개조한 원룸에서 술판을 벌이고 유흥주점은 숨바꼭질을 하며 욕망의 탈출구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냅니다. 이 탐욕의 유혹에 속절없이 흔들리는 사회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과연 흔들리지 않고 있는지, 우리 영혼이 거기에 끌려다니지 않고 있는지 한번 깊이 돌아봐야 됩니다.
2000년 전에도 그랬고, 기독교는 시대를 거스르는 능력이 있었고 그 능력을 보여주면서 이 땅 가운데 존재해 왔습니다. 이 시대의 이 탐욕의 마술을 초월할 수 있음을 우리 기독교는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그 생명의 빵이 있습니다. 그 생명의 빵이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가능케 하고 이 탐욕의 심연을 극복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안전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의 빵을 주시는 겁니다. 안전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생명을 위한 신앙이고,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나누어야 합니다. 교회들은 문을 닫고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송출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이다 보니 집에서 다른 곳을 가지 않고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코로나 이전에 교회가 모이는 교회였다면 이제는 우리가 흩어지는 교회로 각각의 삶의 터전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흩어져 있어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빵을 나눠야 합니다. 격리돼서 예배한다는 것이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듯 쥐 죽은 듯이 신앙생활을 하라는 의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생명의 빵을 나눌 방법을, 그 그리스도를 온전히 나눌 방법을, 그 삶에 동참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어쩌면 지금 상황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자기 방 안에 갇혀 있었던 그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제자들이 갇혀 있던 그 모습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를 전했듯이 우리가 흩어져 있는 상황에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온라인 상황에서 큰 문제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실업을 당하고 구직이 어려워서, 그리고 혹은 더 곤란한 처지에 처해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대면 시대에 함께 모일 수 없고 선택적 모임을 가져야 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은 이 생명의 빵을 나누는 삶, 그 삶이 어떤 것인지, 지금 사회에서 정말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지 보면서 그 선택적 모임을 추구해 가야 됩니다. 코로나 시대를 변명 삼아서 교회가 안전에 매몰되지 말고 생명을 전하는 길이 무엇일까 깊이 모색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많은 이들이, 사회적 약자들이, 그리고 생체적 약자들이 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돕는 일에 교회가 더 관심을 쏟아야 될 때입니다.
기독교 봉사단체들이 코로나 이후로 재정적으로 또 봉사 인력에서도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점심 나눔을 하는데 예전에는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먹여주면 됐지만 이제는 도시락을 싸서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일손도 더 필요하고 또 재원도 더 필요한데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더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교회가 이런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저는 우리가 흩어진 교회로 함께 모일 수 없다면 이렇게 사회에서 울부짖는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 우리가 참여해야 될 것이 어딘지 한번 눈을 돌려 돌아봐야 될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건 안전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할 수 있을지를 우리가 깊이 찾아봐야 됩니다. 어제 기후위기와 그리스도인의 삶을 주제로 여름 수양회를 가졌습니다. 지구와 생태계가 인간의 탐욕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머리로 혹은 입으로 하는 신앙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신앙이 필요함을 새겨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생명의 빵이 되셨듯이 우리가 몸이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와 몸이 하나가 되어서 이성적 차원이 아니라 몸의 차원으로, 교리의 차원이 아니라 삶의 차원으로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정배 교수님이 강조하셨던 단순한 삶, 은총에 민감한 삶, 느린 삶은 이 시대의 탐욕을 거스르고 또 미래 세대를 배려하며 우리의 깊은 영성을 추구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이 지금 시대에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만찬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함께 모일 수 없기 때문에 성만찬을 우리가 가질 수 없지만 정말 그리스도의 길에서, 그리스도의 신앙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생명의 빵인 예수 그리스도를 대할 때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며 사는 삶이 우리 모두의 소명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성찬은, 성만찬은 그것을 우리에게 기억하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우리 대학교의 모든 성도 여러분, 이 성만찬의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과 삶을 기억하시면서 이 땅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소명임을 기억하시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생명의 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